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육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시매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돼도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아홉 번째 재앙이죠. 흑암 재앙과 연결되어지는 열 번째 재앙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열 번째 이 장자를 죽이시는 모든 처음 난 것, 사람의 처음 난 것뿐만이 아니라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심판하시는 하나님, 열 번째 재앙을 통해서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 지금 열 번째 재앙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애굽 사람들 또 바로 왕은 물론이고 또 그것을 다 보고 경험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까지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또 모든 자연과 우주를 다스리시고 모든 주권을 가지신 분이심을 또 오늘 열 번째 재앙을 통해서 그렇게 생명과 죽음까지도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특별히 이 열 번째 재앙, 모든 처음 난 것, 곧 장자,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치시는 하나님의 모습, 사람의 이 장자가 가지는 특별한 의미가 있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장자들에게만 축복을 할 수 있었고, 뭐 에서와 야곱의 사건을 보더라도 이것을 가지고 싶은 마음, 또 그것을 얼마만큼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는지 분명히 볼 수 있는 사건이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장자를 치셨다는 것은 더욱더 이 시대에 큰 의미를 갖습니다. 모든 자녀들이 또 가축에 처음 난 것이라 할지라도 다 중요할 텐데, 그것에 처음 난 것들, 특별히 그 시대에 가지고 있던 이러한 의미 가운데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신 것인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모든 주권과 생명의 주인이 또 죽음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지금 애굽 사람들, 바로의 왕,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열 번째 재앙은 사 장에서 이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 이 성취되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 아홉 번째 재앙을 거치면서 이제 열 번째 재앙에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기 일 장부터 이 장에 보면 야곱의 가족들이 이제 이주를 하게 되고, 이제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번성하고 또 수가 많아지면서 이 애굽의 땅에서 바로에게 위협의 존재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들들을 다 죽이기 위한 계략을 펼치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산파들을 통해서 그 아이들을 살려주셨고, 또 모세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건짐을 받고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인도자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상황의 역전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스라엘의 아이들을 죽이고자 했던 바로, 하지만 지금은 자신의 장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애굽의 모든 백성들의 장자와 또 가축의 처음 난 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상황 가운데에서 아마 바로는 분명히 이제 지금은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 보면 나를 떠나서 너희가 말한 대로 여호와를 섬겨라. 그리고 나를 축복해라. 이런 고백까지 할 수 있을 수 있었겠죠. 이제 바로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큰 어려움 속에서 삼십 절 말씀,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더라. 이러한 상황 가운데 삼십일 절 말씀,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네, 이십구 절, 삼십 절, 삼십일 절 다 우리 말씀의 앞에 보면 밤중에 그 밤에 그 밤에 이렇게 어, 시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만큼 지금 급박하게 어, 지금 이스라엘의 출애굽이 진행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어, 부분입니다. 바로 또한 더 이상은 어, 자신의 마음을, 그 완악해진 마음을 어, 고집할 수 없는 어, 상황이었고, 어, 그러한 어, 상황 가운데에서 바로 바로와 모세를 불러서 어, 좀 출애굽을 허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바로의 고백이 참 놀랍습니다. 삼십일 절 아까 읽어드렸지만 어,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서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계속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요청을 했죠. 우리가 나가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바로는 그것을 자신의 입술로 지금 다시 한번 인정하고 그렇게 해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한 가지 묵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고 있는 이 애굽과 같은 상황 가운데에서 왜 이 애굽을 벗어나야 하고 또 떠나야 하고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 애굽에서 출애굽 시켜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케 하게 하심을 위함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 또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신앙의 생활들, 하나님을 향해 드리는 모든 믿음의 그 순간순간들이 어떠해야 하는가, 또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고 계신가가 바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어지는 그 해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의 모습, 그 시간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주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네, 계속해서 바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한 모세와 아론의 어, 요청에 제한을 두었죠. 어, 아이들은 남겨라, 아, 또 재산은 남겨라, 이렇게 제한을 두었지만 지금은 말한 대로 다 데리고 가라. 아, 백성들, 아이들, 또 너희의 양과 소, 어, 가축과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가라. 그리고 어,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어, 이렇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 심판의 기준, 어, 계속해서 그것이 어, 채워져야만 이 모든 것들이 끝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열 번째 재앙이 진행이 되면서 이 모든 것들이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바로의 마음도 이제는 그 완악한 마음을 지킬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을 지금 보고 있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어, 뭐 물론 다음 어, 진행되는 사건의 가운데 바로의 모습을 보면 다시 한번 그 마음이 어, 이러한 마음에서 다른 마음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출애굽시켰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가게 만들고 또 홍해 앞에서 어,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볼 때 이 마음이 유지되고 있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 있죠. 하지만 지금, 어, 지금 이 열 번째 재앙을 겪고 있는 바로의 마음 가운데 또 그 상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보고 깨닫고 있는 중이고, 또 지금 이 순간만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왕뿐만이 아니라 뒤에 말씀을 보면 삼십삼 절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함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때 바로뿐만이 아니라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 즉 결국 이 열, 열 가지의 재앙을 겪고 있는 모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르는 사람들에게 동일한 마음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없이는 우리의 마음이 지금 이러한 바로와 같은 마음으로 바뀌어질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또한 똑같은 사람들이죠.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많은 순간순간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하나님보다 앞서고 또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리고 변함이 없는 사랑인 것임을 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 출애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음소리와 고통의 소리, 그 기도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의 목소리와 기도를 듣고 계시고 결국은 그 기도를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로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로는 그 마음을 바꾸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기로 결정합니다. 삼십사 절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네, 계속 뭐 잠깐의 쉴 틈도 없이 출애굽의 사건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은 어, 결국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하심, 이 출애굽의 사건 가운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고난과 고통을 어, 보상해 주시는 모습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네, 이것도 이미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신 어, 부분이죠. 어, 그리고 삼십육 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어, 그냥 구해서 애굽 사람들의 선택으로 지금 이런 재앙에 빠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두려워서 어, 인간적인 마음으로 그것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또 애굽 사람들에게 또한 그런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분명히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애굽 사람들의 마음까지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시어서 이 출애굽의 사건이 하나님의 손에 주권에 있음을 끝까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시고, 또 그동안에 겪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과 고통을, 그 수고를 지금 이러한 모습으로 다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보다 또 우리가 필요하는 것보다 더 넘치고 놀라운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열 가지의 재앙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재앙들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 또한 분명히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마 다시 한번 자신들이 믿고 있는 또 자 기도하고 있는 그 대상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열 가지의 재앙 중에 대부분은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로 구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재앙을 겪게 하지 않게 하시고 애굽 사람들은 겪게 하셨지만 몇 가지 재앙들은 또 겪게 하셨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애굽 사람들에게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마음이, 깨닫고 깨닫게 하고자 하시는 마음이 있었던 걸로 우리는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겪어도 이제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결국 그것이 우리의 모습을 비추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열 가지의 재앙들, 또 출애굽의 사건을 통한 하나님의 일하심, 그 가운데 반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애굽 사람들, 바로의 왕, 모든 사건들과 순간들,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과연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는 어떻게 지금 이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려야 할까? 묵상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한 분 한 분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기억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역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를 저 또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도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이 패역한 이 세대, 악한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렇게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주셨던 것처럼, 그 은혜 가운데 출애굽을 허락하신 것처럼 아버지 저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놀라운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실 때에만이 아버지 제가 주님 앞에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아버지 저의 모든 삶이 다시 한번 자유와 기쁨과 감사의 삶으로 바뀌어지게 될 줄 믿사오니 아버지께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놀라운 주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열어주신 귀한 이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하는 가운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주님께서 그 모든 삶의 시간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마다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와 또 가정과 모든 그 순간순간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 동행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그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는 귀한 삶으로 시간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